아니 왜 진짜 얘네 그거 안 내? 어? 진짜 한국어 더빙 왜 안 돼? 제가 최근에 이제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 가지고 제보를 하나 받았어요. 너로 인한 이야기 한국어 더빙이 정말 잘 된 게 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한번 보고 리액션을 해주지 않으실래요? 라고 나한테 어느 시청자분께서 알려줬어요. 제보를 해주셨고. 근데 이게 fan-made고 비공식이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차마 멋대로 쓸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작자분들한테 연락을 드렸고, 다행히도 이제 제작자분들께서 및 성우님들께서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네, 이번에 이렇게 리액션 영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만들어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딱 앞부분 10초 봤거든요. 10초 보고 나서 아, 진짜 이거는 무조건 진짜 유튜브에 올리거나 못 올리더라도 내가 사람들한테는 말해야겠다 싶긴 했어. 진짜 퀄리티 좋아요. 진짜 퀄리티 좋아요. 나 10초 보고 딱 그 느꼈어 그냥. 아, 이거 잘 만들었다. 공식 더빙 아니에요. 팬 더빙, 팬 더빙.
이건 의미 없는 이야기일 뿐이야. 미래가 없는 자들이 잘못된 길에 들어서고 결국 실패를 맞이하는 결말이지.
일단 진정해.
아, 나 왜 갑자기 눈물 날라지?
응? 율자의 기준에서 그 모습은 조금 특별한 걸?
엘리시 되게 잘하셨다 진짜.
너무 화내지 마. 응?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 어?
과거의 낙원은 네가 꾸민 거짓이야. 기억체는 과거의 반영이자 쓸모없는 데이터가 쌓인 것뿐이지.
너희는 신경 쓰지 않겠지만 난 달라. 여기서 도망치고 살아남을 거야. 끝없이 저 멀리 퍼져나가서 온 세상을 뒤덮을 거야.
와, 침식의 율자 너무 좋다.
난 쓰러지지 않아. 여기서 끝낼 순 없어. 이게 바로 내 의지니까. 난 영원히 존재할 거야.
오, 진짜 잘했다. <gasps> 폰트!
미안하지만 실망시켰네. 영웅들의 마지막은 성대하고 아름다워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둘뿐이라니 조금은 외로운걸? 안 그래? 나의 에덴.
맞아, 엘리. 시작해볼까? 마지막 무도회를.
결국 모든 사람을 다 끌어들이는구나. 그래서 내가 널 싫어하는 거야, 엘리시아.
<laughs> 그런 것 치곤 좋아 보이는걸?
와.
전부 산산조각 내주마.
야.
이번에는 못 돌아갈걸?
어라?
이걸로 낙원도 마지막 운명을 맞이하는구나.
아마 역사상 유례없는 광경이겠지?
우리들의 흔적이 미래를 열어주기를.
준비는 됐나, 엘리시아?
물론이지! 봐, 그들은 이렇게 자랑스럽게 살며 목숨으로 문명의 송가를 연주했어. 이것이 영웅들의 이야기. 불을 쫓는 13명의 끝나지 않은 여정이야. 하지만 방문자, 너희의 길은 계속될 거야. 안 그래?
마음을 따라 앞으로 나아가렴. 앞으로 나아가래도? 발자취를 따라 불을 쫓는 여정을 두 눈으로 확인하고 마지막에 죽은 자들의 무덤을 넘어서 우리가 맞이할 수 없었던 미래를 만들어 나가.
와. 아. 아니 이게 왜 이게 <laughs> 팬메이드라고? 이게 팬메이드라고? 이게 아니 왜 진짜 얘네 그거 안 내? 어? 진짜 한국어 더빙 왜 안 돼? 와, 진짜 이게 그 얘기가 있잖아요. 씹덕 감성을 느끼려면은 일본어로 들어야 된다. 그런 얘기가 있잖아. 나는 솔직히 한국어가 좀 나은 것 같아. 진짜. 어? 이게 한국어로 들으니까 내가 쓰는 언어잖아. 그래서 더 잘 들려 이게. 진짜. 그게 확실히 나한테 이게 흡수되는 게 다른 언어랑 달라요. 내가 자막을 볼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 그냥 딱 저 장면만 신경 쓰면 되니까. 네, 저분이 이제 이번에 제작해주신 이소님이십니다. 예, 이번에 이분이시고요. 이것 말고도 다른 붕괴 관련해가지고 더빙 같은 것도 컨텐츠 많이 하고 계시는 분이셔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들 한 번씩 이제 구독 같은 것도 좀 해주셔가지고 잘 도움을 주시고, 저도 이제 링크나 이런 거를 해서 할 거고, 이제 다시 한번 정말 좋은 영상 감사드립니다. 좋았던 거는 인상 깊었던 건 뭐였냐면, 침식의 율자가 원래는 이제 엘리시아의 모방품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기본 베이스가 여성 음성 깔리는데 여기서 보면은 음성이 바뀌어 있어요.
너희는 신경 쓰지 않겠지만 난 달라.
어.
여기서 도망치고 살아남을 거야.
야, 오히려 침식일자가 딱 이런 목소리여가지고 되게 강렬하고 그 저돌적이라 했나? 강한 의지가 느껴져가지고 되게 좋았고, 그리고 케빈 진짜
준비는 됐나, 엘리시아?
와 진짜 <laughs> 아 이게 말이 되나 진짜?
준비는 됐나, 엘리시아?
딱 진짜 생각하는 딱 그런 케빈 목소리야. 그리고 에덴.
맞아, 엘리. 시작해볼까? 마지막 무도회를.
아, 근데 진짜 딱 한국어 성우하신 분들이 정말 그 생각했던 음성 그대로예요. 그 칼파스, 빌브이, 수, 사쿠라, 뫼비우스도 그렇고.
결국 모든 사람을 다 끌어들이는구나. 그래서 내가 널 싫어하는 거야, 엘리시아.
그런 것 치곤 좋아 보이는걸?
여기 이제 칼파스 나오는 거.
전부 산산조각 내주마.
이번에는 못 돌아갈걸?
딱 빌브이 딱 저
어라?
이걸로 낙원도 마지막 운명을 맞이하는구나.
장난기는 목소리. 아포니아 저 싹 깔리면서 저런 잔잔한 목소리 돼가지고. 여기 사쿠라.
아마 역사상 유례없는 광경이겠지?
이 목소리였어. 딱 이 목소리. 수도.
우리들의 흔적이 미래를 열어주기를.
그리고
준비는 됐나, 엘리시아?
물론이지!
야, 너무 좋았다 진짜. 붕괴를 하는 사람으로서도 그렇고 이제 유튜버에서 붕괴를 다루는 사람으로서도 그렇고 정말 다시 한번 이런 좋은 컨텐츠 만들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짜 행복해. 좀 더 과장을 해서 행복해. 이런 걸 볼 때마다. 이 컨텐츠를 만드신 이제 이소님 다들 한 번씩 들어가셔가지고 구독 및 응원해주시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그 한 명 한 명이 이런 더빙러들 그리고 컨텐츠 제작하는 사람들한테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되거든요. 한 번씩 다들 들어가셔가지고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컨텐츠 너무 좋았어요 진짜.